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제목입니다. 선교로교회 양호승 목사님을 통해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깊이 새겨보는 시간입니다.
저에게 또 함께 청취하는 청취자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실 것을 사모합니다.
일. 에덴 동산의 가운데.
에덴 동산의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 자리입니다. 생명나무의 말씀이 분명한 기준이며 그 안에 생명이 있기에 가운데는 에덴 동산에서 절대 무너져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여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뱀의 말을 받아들임으로 그 가운데가 무너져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죄의 결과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가 회복되는 길은 무너진 그 가운데를 회복하는 일이겠군요.
네, 맞습니다. 무너진 가운데를 우리 스스로 회복할 수 없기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무너진 가운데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무너진 가운데를 다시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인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질문도 무너진 가운데와 관련이 있다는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이 질문은 시몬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이면서 동시에 오늘 이 라디오를 청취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해주시는 질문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하신 이 질문이 제가 알고 있던 것보다 더 굉장하고 깊은 질문이었군요.
이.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
오늘 말씀에 보면 부활하신 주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다시 옛자리로 돌아간 제자들, 특별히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게 하셔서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를 잡게 하십니다.
그물을 던지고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를 잡게 하셨군요.
그물, 그물이 던져진 곳이 오른편이라는 것, 또 특히 물고기의 숫자가 백오십삼 마리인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백오십삼은 아들이라는 의미를 가진 숫자라고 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행하신 이유는 지금 시몬 베드로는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 다시 어부가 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즉, 시몬 베드로는 지금 가운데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 시몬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가셔서 무너진 가운데를, 무너진 신앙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찾아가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모셔야 하고 그 그리스도를 끝까지 보존해야 시몬이 아니라 주님 앞에 진짜 베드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이 에덴의 동산과 이렇게 이어지는군요. 제가 알던 것에서 더 깊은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무너진 가운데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죄로부터의 구원, 나를 살리시기 위함이십니다. 에덴의 동산에서 죄로 인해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도 꼭 필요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십자가 앞에서 도망가 옛날로 돌아가 버린 시몬 베드로에게 꼭 필요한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도 우리 안에 무너진 가운데가 있다면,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곳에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합니다.
나의 가운데 누구를 모시는가? 굉장히 중요하군요.
에덴의 동산에서 아담과 여자의 가운데가 무너진 순간 죄가 시작되었고 결국 죄로 인해 에덴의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시몬 베드로도 십자가 앞까지 따라갔지만 그 가운데를 끝까지 보존하지 못하자 예수님을 부인하며 저주까지 하고 예수님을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가운데가 중요하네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나의 가운데가 무너지지 않고 또 혹시 무너졌다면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요?
삼. 와서 조반을 먹으라.
오늘 본문을 보면 십 절에 예수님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잡은 생선으로 십이 절에 와서 조반을 먹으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조반을 먹어야 주님을 바르게 아는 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 중심에 모셔야 하는 주님을 바르게 알수록 우리의 가운데는 더욱 굳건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조반으로 내가 먹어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조반. 가운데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아는 것이 가운데를 바르게 세우고 끝까지 보존할 수 있는 것이군요. 저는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의 내 경험과 이럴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주님을 알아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해하며 어느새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간 시몬 베드로처럼요.
아담과 여자도 오해했고 바르게 알지 못했기에 그 가운데가 무너졌고 시몬 베드로와 제자들도 그러하였죠. 나의 가운데를 지키는 것은 나의 가운데에 힘들고 버거운 환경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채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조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가야 합니다.
사. 조반을 먹은 후에 세 번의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께서 주신 조반을 먹은 후 시몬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세 번의 질문을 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이 원하시는 참 사랑은 부인이 아니라 고백의 자리입니다. 십자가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갈대라는 의미를 가진 시몬으로는 그 자리를 지킬 수 없었기에 세 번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반석이라는 의미를 가진 베드로가 되어야 그 가운데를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참 사랑인 십자가의 자리를요.
예수님께서 끝까지 지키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고 사랑의 증거로 십자가의 자리를 지키신 것처럼요.
네, 맞습니다. 사랑은 분명히 증거로 나타납니다. 조반을 먹은 증거는 사랑의 증거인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의 답은 삶의 증거로 나타나는 것이네요. 저의 삶은 십자가의 자리는 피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손해보는 자리, 낮아지는 자리는 꺼려하고 높아지고 드러나는 자리를 더 좋아하는 저였는데 회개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이 저의 삶의 길에도 있도록 살아가고 싶어요.
아멘, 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대답에 반복하며 나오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의 고백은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영혼을 살리는 일이 증거로 나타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영혼 사랑, 영혼 구원.
네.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며 십자가를 끝까지 지시는 참 사랑의 분명한 증거입니다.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일은 십자가를 지고 영혼을 살리는 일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영혼들을 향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나의 영혼이고 주변에 붙여주신 귀한 영혼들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질문에 이제 우리의 삶으로 답할 차례입니다.